그냥 오늘 영상은 400개가 넘는 제 채널의 영상 중에 진짜 이거는 진짜 한 1,000만 원짜리예요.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릴 주제는 어떠한 과정이 되든 간에 남자가 여자를 보고 연락을 하는 동안 혹은 만나는 동안에 이 여자는 진짜 굉장히 매력적이다 라고밖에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러한 특징들은 저는 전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. 결국 남자들은 여러분을 보고 되게 매력적이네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막상 여성들의 입장에서 그 과정의 디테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오늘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그런 외적으로 아니면 뭐 몸매가 그 사람의 헤어스타일이나 메이크업이 되게 예쁘다 예쁘지 않다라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는 좀 빼놓고 이야기를 할게요. 그건 우리가 너무나 객관적으로 쉽게 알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더 딥하게 이야기를 해봐서 그 사람의 과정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남자를 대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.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요, 남자를 바라보는 그 여성의 스탠스에 따라서 이거는 결정되는 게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당당한 여자가 뭐 매력적이야, 줏대 있는 여자가 매력적이야, 뭐 애교 있는 여자가 매력적이야, 뭐 자기관리 열심히 하는 여자가 매력적이야, 이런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은 굉장히 부분적이에요. 이런 것들은 결국 하나의 일부분의 모습일 뿐이지 그걸 한다고 해서 모든 여자가 매력적이라고만은 볼 수는 없겠죠. 이걸 여러분들도 이건 당연하게 알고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되게 자기개발도 잘하고 애교도 있고 뭐 줏대도 있어. 그렇다고 해서 모든 남자들이 여러분을 보고 매력적이라고 볼까요? 그리고 설령 그런 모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을 드리는 이 스탠스가 어떠느냐에 따라서 결국 매력적인 여자로 비춰진다는 건데, 이 스탠스라는 말을 잘 기억하시고 계속 따라와 보시면 돼요. 앞서 말씀을 드린 것들은요, 마치 우리가 뼈대가 있고 살을 붙여줄 수 있는 그런 이미지 메이킹에 해당하는 행위에 해당해요. 그러니까 이 뼈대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, 여기서 이제 뭐 내가 좀 더 당당하고 좀 더 이제 위트 있고 뭐 장난기가 있고 애교가 있다던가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는 거, 이런 것들은 헤어를 예쁘게 하고 아니면 내가 옷을 좀 더 예쁘게 입고 핏감이 좀 더 탄탄하게 드러나는, 혹은 마스카라가 이제 좀 올라가는 그런 디테일에 해당한다는 거예요. 오늘 말씀드리는 그 스탠스이자 뼈대가 되는 게 뭐냐면요, 제가 한번 질문을 여러분들께 해볼게요. 여러분들은 남자를 생각하면은 어떤 이미지나 혹은 어떤 인상이 떠오르세요? 자, 1번 남자? 뭐 그거 그냥 널린 게 남자지 뭐. 2번 뭔가 잘 맞는 사람 있으면 진지하게 알아가고 싶다. 3번 잘 맞는 사람? 뭐 있으면 뭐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거고, 있으면 좋겠지. 여러분들이 저마다 생각하는 그 이미지는 다 다를 거예요. 이것들이 곧 스탠스이고 결국 남자의 입장에서 매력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건요, 결국 1번이나 3번의 느낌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. 무슨 느낌인지 감이 오세요? 뭐 그냥 단순하게 남자들한테 목매지 않는 여자가 예쁘고 매력적이라는 건가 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수도 있어요. 만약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셨다면은 반은 갈피를 조금 잡았는데 그건 굉장히 좀 얕게 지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남자를 만났을 때 가장 매력적인 여러분들의 모습, 제가 항상 누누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건 편안한 여러분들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 어떤 시청자분이 저한테도 그런 말 많이 물어요. 혹시 유신님 뭐 돈 잘 나면 어떻게 꼬셔요? 잘생긴 남자한테 매력 어필되는 건 뭐예요?
남자들은 어떤 여자 좋아요? 그랬을 때 전 항상 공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그냥 그 남자들을 되게 편안하게 대해라. 그 남자도 뭐 별거 없다라고 생각을 해라라고 말씀을 드린단 말이죠. 근데 이 마인드의 그 스탠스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 남자에게 되게 잘 보여야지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 사람에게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어, 그런 것들을 아무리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고 주변 친구들에게 들어봤자 이 스탠스가 바뀌지 않으면 여러분들 그게 적용이 안 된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어요. 생각이 모이면은 행동이 되고요. 그리고 행동이 모이면은 그 모습이라는 게 드러나겠죠. 자, 남자들은 여러분들의 모습이나 행동 따위를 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 행동을 보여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그 생각을 다르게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오늘 말씀드린 그 뼈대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 남자를 대할 때 애초에 좀 뭔가 어렵게 생각을 하고, 아 진짜 이 남자한테 되게 잘 보이고 싶어, 나는 진짜 이 사람한테 진짜 좀 예쁨 받았으면 좋겠어, 이 남자도 날 원했으면 좋겠어, 이렇게 되게 조심스러워하고 조바심을 가지고 그 사람 눈치를 많이 보면은 내 행동이 그런 게 안 나온다는 거예요. 이 유튜브가 워낙 널린 세상에서는 당당한 여자가 매력적이고 뭐 줏대 있는 여자, 되게 똑부러지는 여자, 그냥 확실하게 뭔가 자기 어필을 할 수 있는 여자, 말을 잘하는 여자, 그리고 그냥 눈을 똑바로 잘 쳐다볼 수 있는 여자 등 이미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너무 많은 이야기를 들었단 말이에요. 근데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이미 여러분들은 그걸 잘 알고 있을 텐데 왜 그게 실천이 어려울까? 아, 어쩌면 이거겠구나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지금 컨트롤하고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냐면은 이 외로움이라는 것들을 생각해야 돼요. 외로움의 크기는 연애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감정이에요. 사람들은요, 외로움을 느끼지 않잖아요. 그러면은 절대 연애를 생각하지 않아요. 근데 반대로 내가 외로움을 굉장히 크게 느끼면은 정말 심하게는 나 그냥 오늘 하루랑 어떤 남자랑 자도 괜찮으니까 그냥 남자가 필요해, 이렇게 변해버리는 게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도 아까 제가 세 가지 질문을 물어봤을 때 어떤 남자에 대해서 떠올리는 이미지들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그 이미지들은 여러분의 외로움의 크기에 의해서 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. 여러분들의 외로움이가 정말 크면요, 아, 난 진짜 잘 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 거고요. 외로움의 크기가 정말 좀 작다면은 놀린 게 남자지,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사람들은 절대 생각하는 것이나 감정을 느끼는 것을 독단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. 어떠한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각기 다른 생각이나 감정을 느끼거든요. 똑같아요. 여러분들이 어떠한 외로움의 상황을 느끼는 지금 현재 상태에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달라질 수밖에 없고, 그 생각이 달라지는 것들이 행동으로서 남자에게 뭔가 매력적으로 아니면 혹은 매력적이지 않게 비춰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이러한 지금 루트를 잘 이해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크게 신경을 써야 되는 건 여러분들의 그 외로움이에요. 내가 남자를 통해서 외로움을 채우고 달래고 그 외로움을 남자에게 맡겨서 뭔가 해주기를 바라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늘 만날 때마다 남자의 눈치를 보고 늘 끌려다니게 바쁠 수밖에 없어요. 그건 여러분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 상황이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대로 내 외로움에 지배돼서 내 외로움을 남자가 채워주길 바라는 게 아니라 내 외로움을 내가 스스로 통제하고 컨트롤하려는 노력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로움이 정말 많은데 내가 이걸 스스로가 뭔가 달랠 수 있는 게 책을 읽고 자기 개발을 하고 아니면 다른 친구들을 만나는데 그게 뭔가 공허하고 안 채워져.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그 윤리적인 기준을 조금만 내려놓으세요. 그냥 연락할 수 있는 사람들, 그런 남사친이나 애매한 관계에 있는 그런 남자들 있잖아요. 그런 남자들이랑 연락을 많이 해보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
많은 남자들이랑 연락을 하는 여자들이 싸 보인다거나 질이 떨어지는 여자, 그런 이미지가 들 수 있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의 외로움을 컨트롤을 하면서 나와 잘 맞는 인연이 나타났을 때 그 사람에게 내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냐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? 드라마나 아니면은 영화처럼 나는 정말 한 사람만을 진짜 간절하게 기다리고 지조를 지키면서 다른 남자랑 연락하지 않고 그런 사람을 정말 간절하게 기다리면서 응원하고 있어요. 내 외로움을 참으면서. 그러면 결국 내 상황 안에 지배되는 게 사람이기 때문에 내 생각이 다시 그 사람의 눈치를 보게 만드는 내 행동을 불러일으키고 그건 그 사람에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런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여러분들이 어떤 외로움을 달래는 데 있어서 뭔가를 막는 게 아니라 해볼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게 다수의 남자랑 연락하는 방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이 외로움을 컨트롤하고 내가 통제를 할 수 있어야지 그런 여유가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런 외로움을 통제할 수 있으면은 나에게 여유가 찾아오게 되고 나는 여유가 있으니까 여유로운 행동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런 여유로운 행동을 통해서 그 남자에게 매력적인 모습이 비춰진다는 거예요. 만약 제 이야기를 듣고 정말 연애를 좀 많이 해보신 우리 유댕님들이 있으면은 공감하는 부분이나 아니면 썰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댓글로 같이 적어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비교적 연애의 경험이 적은 분들에게는 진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남자들이 쉬운 여자라고 말하는 여자들이 있어요. 아, 이 여자? 좀 쉽지. 아, 이 여자? 아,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. 여러분들 뭔 차이라고 생각을 하세요? 제대로 된 정답이 나왔어요. 쉬운 여자라는 건 자기가 컨트롤할 수 있는 여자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내 외로움을 통제하지 못하면 남자의 눈치를 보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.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쉬운 여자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남자를 눈치 보게 되는 순간 여러분은 그 남자에게 쉬운 여자로 비춰진다고. 근데 여러분들의 외로움을 반대로 통제를 하고 내가 여유를 가지게 되면은 그 남자가 뭐 어떠한 것을 하든 여러분에게 뭔가 욕을 하거나 장난을 치거나 밀든 당기든 뭔가를 했을 때 여러분들은 움직이지 않는다고요. 내가 그 사람한테 눈치 보고 맞추지 않으니까. 그러니까 이 쉬운 여자가 되지 않기 위한 방법, 내가 뭐 어떻게 하면 어려운 여자가 될까, 복잡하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오늘 영상은 400개가 넘는 제 채널의 영상 중에 아 진짜 이거는 진짜 한 1,000만 원짜리예요. 그러니까 이 본질을 제대로 한번 이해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매력적인 여자가 되고 싶은 거는 팩트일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외모 관리도 하고 자기 관리도 하고 잘 꾸미고 내가 남자에게 줏대 있는 모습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노력을 하잖아요. 근데 그런 노력에 있어서 근간이 되는 게 여러분들의 외로움을 먼저 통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 외로움을 통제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여유가 생기게 될 수밖에 없고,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눈치 보지 않게 될 수밖에 없고, 눈치를 보지 않으니까 그 남자에게 좀 더 당당하게 보여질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그런 모습들이 여러분의 나다운 매력적인 모습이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한 과정들이 오늘의 영상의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내가 좀 더 여유를 갖고 싶고 눈치 보지 않고 싶고 매력적이고 싶다면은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외로움부터 컨트롤을 해보는 게 저는 가장 빠르다고 생각해요.